네, 안녕하세요. 발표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제 발표 제목은요. 저는 지금 오늘 이제 발표했었던 내용이 대부분 이제 기술적인 내용이었었는데요. 저는 좀 약간 기술적인 내용하고는 이제 벗어난 <laughs> 이야기를 이제 할 예정이에요. 저는 이제 백엔드 개발자에서 지금 이제 데이터하고 주로 AI 교육을 진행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저는 오늘코드라는 유튜브 채널을 운영을 하고 있기도 합니다. 그리고 지금 Microsoft MVP로도 이제 활동을 하고 있기도 하고요. 그 다음에 모두의 한국어 텍스트 분석이라는 이제 책을 쓰기도 했습니다. 저는 원래는 이제 게임이나 이제 주로 광고 분야에서 백엔드 개발자로 근무를 해왔고요. 그래서 게임하고 이제 광고 회사에서 주로 일을 하면서도 데이터를 굉장히 많이 다뤘었어요. 제가 처음에 이제 개발자 생활을 시작했을 때는 backend, frontend가 이제 딱 구분이 되어 있지 않고 그냥 웹 개발자, 이렇게 이제 얘기를 했었는데 개발자 생활을 이제 하다 보니까 backend, frontend 이렇게 나뉘어지고 그 다음에 뭐 데이터 분석가 직군이라든지 데이터 엔지니어라든지 다양한 이제 직군들이 조금 세분화돼서 이제 조직이 운영이 되게 되었어요. 그래서 이제 저는 데이터를 많이 다루다 보니까 데이터에 굉장히 이제 호기심이 많았고 그리고 이제 여기에 이제 보시는 것처럼 이제 아이가 이제 두 명이 있는데 그 첫 번째 아이가 초등학교에 이제 입학할 때 내가 이제 더 이상 이제 회사를 이렇게 회사에서 야근을 너무 많이 하면서 직장을 병행하기가 너무 어렵다라는 이제 생각이 들어서 그때 이제 잠깐 그 몇 달 혹은 한 1년 정도는 이제 육아에 좀 전념을 해야겠다라고 이제 생각을 했었는데 그때 이제 또 육아에 전념을 하려니까 좀 이제 불안한 이제 생각이 들었죠. 그래서 이제 나누고 공유하고 이제 성장하고 싶다. 근데 이제 혼자 하게 되면은 잘 성장하기가 이제 어렵기 때문에 이제 내가 알고 있는 거를 이제 공유할 때 이제 어떤 채널로, 그다음에 이제 어떤 방법으로 전달을 하면은 좋을까, 요런 이제 고민을 이제 많이 했어요. 그래서 <laughs> 하게 된 게 이제 유튜브 채널을 일단 개설을 했죠. 제가 이제 이때 유튜브 채널을 이제 개설하게 된 거는 저도 유튜브를 진짜 많이 봤는데 이때는 이제 국내에는 이제 기술 채널이 그렇게 많지는 않았었는데 이제 해외 유튜브 채널을 이제 많이 보다 보니까 아, 나도 이제 <laughs> 이 정도는 할 수 있겠다 라는 이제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유튜브 채널을 만들어서 이제 다른 사람들하고 같이 나누고 그 다음에 피드백을 받고 저도 이제 성장을 하고 싶었어요. 그래서 이제 꾸준히 이제 운영을 지금까지 해오고 있고요. 그래서 이제 나에게 이제 어떤 방법이 가장 이제 효율적으로 이제 배울 수 있는 방법인가. 그다음에 이제 회사에서도 다른 사람들하고 같이 페어 프로그래밍을 하거나 아니면은 뭐 회사 내부에서 세미나를 진행을 하거나 스터디를 진행을 하거나 하면서 굉장히 이제 뭐 배우거나 이제 성장하거나 이런 키워드에 관심이 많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지금 하고 있는 일, 그리고 이제 하고 싶은 일에 이제 나에게 어떤 이제 기술이 필요한가, 내가 무언가 이제 현실 세계의 문제를 해결하고 싶은데 나는 여기에서 지금 이제 어떤 거를 이제 배워야 되는지 이런 것들을 이제 고민을 많이 했어요. 근데 이제 데이터 관련된 이제 컨텐츠를 주로 만들다 보니까 이런 뭐 데이터 분석가 과정, 데이터 엔지니어, data scientist, 뭐 인공지능 개발자 과정, 이런 과정들의 교육에 이제 많이 이제 참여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함께 이제 일하는 동료하고 이제 성장하고자 하는 이제 교육도 있고 취업이라든지 이직이라든지 전직 다양한 이제 교육이 있을 텐데요. 여기도 이제 회사에 지금 근무하고 계시는 분들도 계실 거고 아니면은 회사에서 이제 우리 이제 팀원들을 이제 주로 교육을 하고자 하는 분, 아니면 내가 직접 성장하고자 하는 분, 이제 다양한 분들이 계실 것 같아요. 지금 조금 다양한 연령대가 계셔서. 그래서 저도 이제 교육을 하다 보니까 꽤 이제 다양한 경로로 다양한 곳에서 이제 교육을 경험을 하게 되었어요. 일단은 이제 제 유튜브 채널로 이제 계속 컨텐츠를 만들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연락이 막 여기저기서 많이 왔어요. 그래서 이제 인프런에서 처음 이제 컨텐츠를 올리고 내 강의를 이제 누군가가 이제 본다. 그거를 이제 또 유료로 본다라는 게 정말 신기했고 거기에서 이제 또 질문을 굉장히 많이 주셨어요. 근데 이런 질문을 이제 받다 보니까 내가 진짜 생각하지 못했었던 것들을 이제 사람들이 궁금해하고 있고, 그리고 내가 아, 이런 부분을 이제 놓치고 있었구나 하는 것들, 그 다음에 다른 사람들은 어떤 게 궁금해할까. 예를 들어서 이제 제가 회사에서 개발을 할 때는 그냥 돌아가면은 아, 그래, 오케이 였었거든요. 그런데 막상 이제 다른 사람들에게 질문을 받고 하다 보니까 아, 내가 그냥 돌아가기만 하면 오케이 했었던 곳 중에서 정말 배워야 하는 것들이 많았구나라는 거를 정말 많이 느끼게 되었었어요. 그래서 이제 컨텐츠 제작을 한다든지 아니면 이제 부트캠프를 이제 진행을 하게 되면은 부트캠프 같은 경우에는 다양한 이제 취업을 하고자 하는 정말 다양한 이제 전공자 분들이 오시게 됩니다. 뭐 예를 들어서 그 이제 스타벅스에서 바리스타를 이제 오래 생활을 하다가 내가 이제 개발자가 되어야겠다 생각을 하고 이제 오시는 분들도 계시고요. 진짜 전공이 엄청나게 이제 다양한 분들이 와서 이제 부트캠프를 이제 들으세요. 그래서 요거에 대해서 또 어떤 분들이 이제 오셔서 들으셨는지에 대한 이야기도 조금 더 자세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기업에서도 다양한 이제 교육을 진행을 했는데, 뭐 한국능률협회라든지 뭐 멀티캠퍼스 그리고 여러 회사에서도 이제 교육을 진행을 했는데, 보통 이제 콘텐츠 제작 같은 경우에는 누가 그 콘텐츠를 들을지 모르고 제가 제작을 하게 돼요.
근데 부트캠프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내가 취업을 하고자 하시는 분들이 오시고, 그 다음에 이제 기업교육 같은 경우에는 특정 도메인에 근무하고 계신 분들이 있기 때문에 약간 이제 대상이 특정이 되게 되고, 그 다음에 이제 대학 같은 경우에도 어느 정도 연령대라든지 그 다음에 이제 전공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이제 특정이 되기는 하는데, 특정이 되는 교육과 이제 특정이 되지 않는 교육, 이렇게 좀 진행을 했습니다. 그래서 일단 누구를 대상으로 하냐에 따라서 무엇을 이제 어떤 교육을 해야 되냐가 이제 달라지게 되는데, 이제 학생이냐, 뭐 취업 준비생이냐, 그 다음에 직무에서 데이터를 이제 활용하고자 하는 분들, 그 다음에 이제 직무 전환을 희망하는 분들, 그래서 다양한 분들이 오시는데 이분들이 이제 갖고 계신 이제 고민들이 꽤 비슷하세요. 그래서 비전공자고 나이가 많고, 그 다음에 내가 이제 당장 생업을 해야 되는데 이거를 이제 끊고 다른 공부를 하는 게 맞을지, 그 다음에 내가 지금 뭐 다른 뭐 예를 들어서 아까 제가 스타벅스 바리스타를 하다가 개발자로 전향하신 분도 계신데, 그래서 이런 개발이나 데이터 분야를 로 이제 직무를 이제 전환하고자 희망을 하시면서 이제 고군분투 하시는 분들이 이제 오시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컨텐츠 제작 같은 경우에는 대상이 명확하게 이제 정해져 있는 경우도 있어요. 예를 들어서 뭐 어떤 이제 기관에서 자기 이제 기관의 이용자들을 위해서 컨텐츠를 만들겠다 하게 되면은 그 기관에 있는 데이터를 통해서 홍보의 목적이라든지 활용의 목적을 두고 이제 만들게 되는데, 컨텐츠를 제작을 하게 되면 이제 만드는 사람뿐만 아니라 이제 듣는 사람도 이제 서로 가능한 시간대에 학습이 가능하기 때문에 이런 것들은 이제 꾸준하게 이제 피드백도 주고 받을 수 있고 질의응답도 이제 실시간성이 아니고 이제 녹화된 영상을 보고 이제 학습을 하시게 되죠. 그래서 이제 콘텐츠를 제작할 때도 이 콘텐츠를 제작한 게 내가 계속 꾸준히 운영하는 콘텐츠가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내 손을 떠나는 콘텐츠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직접 이제 내가 꾸준히 업데이트 할 수 있는 것들은 이제 질의응답도 하고 제가 뭐 답변도 하고 하게 되는데, 이제 제작하고 나서 이제 내 손을 떠났을 때 제가 이제 고치고 싶어도 이제 못 고치거나, 아니면 거기 이제 업데이트를 하고 싶은데 뭐 연락을 이제 여러 단계를 거쳐야지 이제 고칠 수 있다거나 하는 이제 경우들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교육 목적을 봤을 때도 이제 취업이라든지 이직이라든지 전직을 이제 원하고 이제 오시는 분들도 계시고, 그다음에 기간도 굉장히 다양한데, 재직자 대상 직무교육 같은 경우에는 보통 이제 회사에서 뭐 하루나 이틀 정도, 그리고 어떤 회사 같은 경우에는 꼭 그 교육을 직무를 이수해야지만 되는 회사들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뭐 1년에 뭐 몇 시간 이상 교육에 뭐 참여해야 된다 해가지고 이제 오시는 분들도 계시고, 아니면은 회사 사내에 프로그램이 개설이 돼서 직무교육을 이제 진행을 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이제 제가 진행했던 교육은 대부분 이제 데이터라든지 AI 인공지능 교육을 이제 진행을 했고, 그래서 뭐 하루 종일 아침 9시부터 저녁 6시까지 이렇게 이제 모여가지고 8시간 동안 뭐 2일에서 열흘 동안 뭐 기업 연수원 같은 곳에서 집중적으로 이제 교육을 하는 일들을 했었고요. 그 다음에 대학 특강 같은 경우에는 이제 방학 동안에 보통 이제 단기간에 집중적으로 교육을 하게 되는데, 이때도 다양한 이제 전공들이 오시기는 하지만 그래도 이제 목적은 조금 다양한 편이긴 하지만 취업이라든지 아니면 이제 프로젝트나 논문 과제에 활용을 하고자 하시는 분들이 오시고, 그래서 이제 다양한 분들이 오시기 때문에 항상 어떤 식으로 이제 소통을 할지가 이제 고민이라서 이제 슬랙이라든지 디스코드, 오픈 채팅방 등을 운영을 하면서, 이렇게 이제 이 오픈 채팅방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제 수업 시간 외뿐만 아니라 수업을 진행하면서도 오픈 채팅방에다가 제가 이제 앞에서 이제 코드를 시연한 부분이라든지 수업 자료라든지 이런 것들을 운영을 할 때 이런 이제 채널들을 같이 활용을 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제 커리큘럼을 짜고 실제로 제가 이제 강의하는 학교에다가 이렇게 포스터를 붙여요. 포스터를 붙이고 이제 불특정 다수를 대상으로 이런 이제 강의들을 이제 꾸준히 운영해 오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K 디지털 트레이닝이라고 해서 부트캠프 중에서는 무료인 부트캠프도 있고요, 유료인 부트캠프도 있는데, 보통 요즘에는 이제 무료 부트캠프도 굉장히 이제 좀 잘 되어 있는 편이고, 그 다음에 이제 K 디지털 트레이닝 혹시 들어보셨다 하시는 분 계세요? 예. 예, 여기는 한 분밖에 안 계시네요. K 디지털 트레이닝은 내일 배움 카드라는 거를 발급받을 수 있으면은 누구나 다 무료로 들으실 수가 있어요. 이 교육비가 한 500만 원에서 2천만 원 정도가 돼요. 그래서 보통 이제 학교 다니신, 요즘에 이제 대학생분들이 학교 졸업하시기 전에 보통 한두 학기 정도 남겨두고 요 K 디지털 트레이닝을 대부분 많이 조금 하시는 편이에요. 그래서 이 K 디지털 트레이닝은 보통 이제 부트캠프라고 불리고 보통 짧게는 한 달에서 6개월에서 7개월 정도가 되기도 하는데요. 제가 여기에서 이제 또 발표를 하게 된 또 계기 중에 하나가 제가 이 K 디지털 트레이닝을 하는데 backend.ai를 사용을 해서 교육을 진행을 했었어요. 그래서 AI나 이제 데이터 교육을 진행을 하다 보면은 구글 코랩이라든지 아니면은 뭐 다른 도구들을 이제 사용을 해서 교육을 이제 진행을 하게 되는데, 이 backend.ai를 통해서 이제 머신러닝 모델이라든지 딥러닝 모델을 구현하고 돌려보는 실습을 이제 진행을 했었어요.
그래서 이런 이제 교육을 진행을 할 때 보통은 이제 하루 8시간, 3개월에서 6개월, 뭐 한 달짜리 교육도 있는데 밀도 높게 교육생과 이제 호흡을 하게 되는데, 보통 이제 강의형으로 진행이 되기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자기주도 학습형으로 진행이 되기도 하고, 프로젝트 기반형 플립 러닝. 그래서 그 HRD 넷에 들어가서 이제 검색을 해보게 되면은 이 K 디지털 트레이닝이 정말 과정이 엄청나게 이제 많이 있어요. 그리고 하고 있는 업체도 굉장히 이제 다양하게 여러 이제 업체들이 있는데요. 그래서 이제 부트캠프에 가서 내가 이제 배우겠다 하게 되면은 거기 이제 부트캠프를 이제 저는 이제 그 강의하고 이제 운영을 이제 하다 보면은 강의도 하고, 그다음에 뭐 코딩 테스트, 기술 세미나라든지 뭐 특강이라든지 퀴즈, 그다음에 그날 배웠었던 내용을 이제 정리한다든지 뭐 기술 블로그와 같은 이제 습관을 만든다든지, 그다음에 이제 job description을 같이 분석을 해본다든지, 그다음에 이제 job description에 보면 이제 기술 키워드들이 등장을 하게 되는데 그 기술 키워드들 중에서 내가 처음 보는 기술 키워드 이거는 이제 어떻게 내가 배워야 되는지 이런 것들을 이제 토론을 한다든지 면접 스터디라든지 이력서 포트폴리오 작성 등의 뭐 커리어 서비스까지, 그래서 단기간 동안 꽤 많은 학습을 진행하는 게 이제 부트캠프입니다. 그래서 이제 부트캠프 같은 경우에는 일방적으로 이제 강사가 이제 강의를 하기도 하고, 아니면은 이제 프로젝트 중심으로 하기도 하고, 이걸 이제 섞어서 하기도 하고, 아니면 영상을 보고 프로젝트 중심을 하기도 하는데, 최근 이제 제가 참여하고 있는 부트캠프는 패스트캠퍼스에서 만든 이제 커널 360이라는 이제 과정에 참여를 하고 있는데, 이 과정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제 부트캠프를 이제 많이 운영을 하다 보니까 프로젝트 기간이 보통은 한 달에서 이제 2달 정도가 되게 돼요. 근데 이제 프로젝트를 더 길게 하면서 무언가 우리가 이제 만들어 보면서 이제 배우는 게 더 많기 때문에 마치 이제 일터와 같은 그 학습 환경을 만들자라고 해서 설계를 하게 된 이제 부트캠프예요. 그래서 이 부트캠프에는 세 가지가 없어요. 뭐 이제 세 가지가 어떤 게 없냐면 가르치는 사람이 없고요. 그 다음에 경쟁이 없고, 정답이 없습니다. 그래서 수업은 온라인 컨텐츠를 굉장히 많이 제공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패스트캠퍼스에 있는 거의 대부분의 온라인 강의를 수강을 하실 수 있도록 하면서 프로젝트 중심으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첫날부터 정말 지금까지 계속 프로젝트를 이제 진행을 하고 있고, 그래서 이제 스스로 이제 성장할 수 있는 환경을 이제 제공을 해주자. 그 다음에 경쟁하지 않는다. 그래서 부트캠프를 진행하다 보면은 그 내부에서 프로젝트를 진행하면서 누가 더 많이 했니? 내가 더 많이 했다. 이런 걸로도 굉장히 많이 싸우고, 그 다음에 그 포트폴리오를 만들었는데 내가 다 한 거를 남이 그 포트폴리오에 다 써서 뭐 속상하다. 이런 것들로 이제 막 상담을 해달라라는 이제 사례가 발생을 하기도 해요.
그래서 이 경쟁을 하지 않고 결과물보다는 조금 과정에 집중하자라고 해서 프로젝트 기반의 과정으로 운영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이제 정답을 알려주지 않고 우리가 이제 회사에 가서 일을 할 때는 정답이 있지가 않고 또 이런 업무를 할 때도 무언가 이제 정해져 있는 이제 정답이 아니기 때문에 스스로 이제 그 정답을 찾을 수 있도록 저는 이제 디렉터라는 이제 명칭으로 참여를 하고 있는데, 그래서 프로젝트를 진행하면서 이제 어떤 것들을 봐야 되는지 피드백, 마치 이제 회사의 사수처럼 이제 피드백을 주거나 아니면 이제 고민을 들어준다든지 이런 이제 역할로 지금 현재 참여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플립 러닝 같은, 그리고 이제 부트캠프 외에 또 제가 <laughs> 하고 있는 것 중에 플립 러닝을 진행을 하고 있기도 하는데요. 이 플립 러닝 같은 경우에는 네이버 커넥트 재단하고 모두의 연구소하고 이 부스트 코스라는 강좌를 만들고 그 다음에 부스트 코스 코칭 스터디라는 거를 지금 거의 한 10회차 이상을 함께 이제 진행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며칠 전에도 이 부스트 코스 코칭 스터디 라이브 강의를 이제 진행을 했었는데요. 이렇게 한 주 동안 온라인 컨텐츠로 학습을 하고 그 다음에 미션을 진행을 해요. 미션을 진행을 하고 다 같이 이제 코치하고 스터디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라이브 강의에서 뭐 해설을 한다든지 이런 과정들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외에 이제 특강들도 진행을 하고 있는데 이 특강이 가장 어렵습니다. 예, 여기 이 자리에서 이제 오늘도 이제 발표를 하게 되면서 아, 이걸 어떻게 <laughs> 준비해야 되나? 그 다음에 어떤 분들이 오실까? 그 다음에 이 시간에 내가 하는 이야기가 과연 어떤 도움이 될까? 이런 고민을 진짜 많이 했는데, 그래서 제가 하는 얘기가 이제 어떤 얘기를 하면 좋을까요? 라고 이제 Lablup 담당자분들하고 얘기를 했는데, 조은님만 할 수 있는 얘기를 해달라 라고 이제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정말 많은 <laughs> 고민을 했어요. 근데 이제 제가 이런 이제 교육을 했었던 경험들, 이제 다양한 이제 교육을 했었던 경험들이 이제 누구나 이제 다 많이 갖고 있는 경험은 아닌 것 같아서 제가 다양한 경로로 이제 다양한 분들께 교육을 했던 이제 경험에 대해서 이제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제 다양한 경로로 교육을 하면서 이제 느꼈던 거는 제가 굉장히 이제 좋아하는 교육 철학자 존 듀이의 말인데, learning by doing, 예, 무언가 이제 만들고 하면서 이제 배우는 거를 굉장히 좋아하고, 그 다음에 이제 Fast AI의 이 체계도 보게 되면은 이게 이제 Fast AI가 PyTorch를 사용하기 쉽게 한 번 더 이제 감싸 놓은 이제 약간 상위 라이브러리라고 이제 혹시 Fast AI 사용해 보셨다 하시는 분 계세요?
예, 아마 이제 현업에서는 별로 많이 사용을 안 해보셨을 텐데 Fast AI 같은 경우에는 교육을 목적으로 만들어졌어요. 그래서 이 책도 보게 되면은 다른 이제 딥러닝 책들 같은 경우에는 처음에 뭐 경사하강법이라든지 다양한 딥러닝 이론으로부터 시작을 하게 되는데 이 Fast AI는 맨 처음부터 그냥 CNN 알고리즘으로 모델을 만드는 것부터 시작을 해요. 그 다음에 어떤 얘기가 나오냐면은 이제 데이터 윤리와 관련된 이야기가 나오고, 그 다음에 이 책을 쓴 이제 그 제러미가 이제 자기가 왜 이런 이제 교육 과정을 만들게 되었는지 이런 얘기가 이제 책에 써 있는데, 저는 지금 읽고서 굉장히 많은 이제 감명을 받았어요. 그래서 누구나 다 AI를 할 수 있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 누구나 다 이제 배우기 쉽게 하기 위해서 자기가 이제 Fast AI를 만들었다. 예, 이런 이야기가 써 있는데, 그래서 이제 저도 이제 교육을 할 때 무언가 이제 learning by doing, 만들면서 하는 게 하는 이제 교육 과정을 만들려고 이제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저 책에 보면은 이런 것도 모르면서 이제 AI를 하겠다고, 그다음에 이런 것도 모르면서 이게 개발을 하겠다고가 아니라 이제 누구나 다 개발을 할 수 있어야 되고 누구나 다 인공지능을 이제 사용할 수 있어야 된다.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이제 개발의 아주 밑단까지 다 알고 있으면은 물론 다 좋지만 그 작은 지식이 처음에 배울 때는 어디에 가서 이게 맞아 떨어지는지, 내가 경사하강법을 이제 배웠는데 지금 챗GPT를 쓰고 있는데 그 경사하강법이 챗GPT하고 어떤 연관인지 이런 조각을 이제 맞춰 나가는 이제 과정이 필요할 텐데, 처음부터 이제 경사하강법만 배우거나 아니면 딥러닝의 기초 이론을 먼저 이제 배우고 있으면은 그게 이제 어디에 가서 이제 들어맞는 건지 알기 어렵기 때문에 이 Fast AI에 있는 이 철학을 굉장히 제가 좋아하는 편입니다. 그래서 이제 실용적인 접근, 그 다음에 누구나 배울 수 있고 최소한의 노력으로 이제 최대한의 이제 결과를 낼 수 있고, 그 다음에 요즘 이제 챗GPT 같은 경우에는 정말 누구나 다 쓸 수 있게 UI가 너무 이제 잘 만들어져 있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추상화가 되어 있으면은 이제 오컴의 면도날처럼 이제 우리가 이제 양날의 검처럼 그 내부가 어떻게 구현이 되어 있는지 모르고 이제 쓴다라는 이제 단점이 있기는 하지만 그래도 우리가 이제 시작을 하는데 쉽게 만들어 준다는 점에서 저는 굉장히 좋다라고 이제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이 루미큐브라는 그 보드게임이 있잖아요. 네, 이제 저희 아이가 저한테 이 루미큐브를 하자라고 하면서 이걸 설명을 해주더라고요. 룰을 설명을 해줬는데 제가 이해를 못했어요. 근데 이렇게 아, 나 이 너무 어려워서 못하겠다라고 했더니 한 판만 해보라고, 한 판만 해보면은 아마 금방 알게 될 거다고. 그래서 진짜로 그 아이가 이제 설명해주는 룰을 듣고 이해하지 못했는데 한 판을 하고 나니까 이해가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작은 실패와 문제 해결의 이제 경험을 이제 가지면서 현실 세계에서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우리가 이제 무엇을 배워야 될까, 이런 것들을 이제 고민해 보게 되면은 한 판을 했더니 이 룰이 정말 잘 이해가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학자처럼 이제 배울 건지 이제 구르면서 배울 건지, 저는 학자처럼 배우면은 정말 이해하기가 너무 어렵더라고요. 그래서 추상적인 설명으로 우리가 이제 수영이나 이제 자전거 타기를 이제 배우기 어려운 것처럼 학자처럼 이제 배우고 한 책을 한 권을 다 읽고 났는데 이게 무슨 얘기를 하는지 잘 이해가 안 되는데 이걸로 한번 이제 굴러봤더니 소스 코드를 다 돌려보고 내가 고쳐보고 나만의 도구를 만들어 봤더니 그게 이해가 되고 책을 다시 봤더니 아, 이게 그 얘기였구나 하고 마치 저 루미큐브가 이해되듯이 이해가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 과정을 이제 반복하면서 배울 수 있는 교육 과정을 만들려고 하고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집중이 잘 안 된다. 내가 이제 공부를 했는데 이게 잘 머리에 안 들어오는 거죠. 그러면은 그 환경 안에 놓여서 꼭 이제 해야만 하는 이제 상황을 만드는 게 중요하죠. 지금 이 발표도 제가 이 발표를 준비를 하면서 어떤 얘기를 해야 될까, 정말 많은 고민을 했어요. 그래서 루미큐브를 해보는 것처럼 무언가 이제 해보면서 하는 게 좋다라는 이제 생각이 들고요. 그 다음에 이제 교육을 하면서 진짜 많이 느꼈던 거고, 그 다음에 제가 하는 교육에는 대부분 저는 이 code of conduct를 이야기를 하고 시작을 하는데요. 그래서 혹시 여기에서 교육을 하시는 분들이 계시다면, 사내에서 이런 뭐 AI나 데이터 교육을 하신다면은 이 code of conduct를 같이 이제 활용하시면 좋겠다라는 제안을 하고 싶습니다. 뭐 나이가 많은데 제가 할 수 있을까요? 그 다음에 이제 비전공자인데 할 수 있을까요? 그 다음에 제가 이거 3개월 배워서 할 수 있을까요? 그래서 자기를 계속 의심하는 질문을 하시는 분들이 이제 많이 계십니다. 그래서 이 행동 강령을 먼저 말씀을 드리고 요거에 대해서 얘기를 해볼 텐데, 일단 우리가 이제 배우다 보면은 서로 이제 배울 때 감정이 상해서 이제 배우다 그만두는 경우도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근데 이 파이콘 행동 강령에 보면은 어떤 뭐 언어, 라이브러리 운영체제는 뭐 쓰레기야, 대신에 어떤 단점이 있다라고 생각해 라고 이제 정중한 표현을 사용해달라. 그 다음에 이제 이론이 아니, 그 사람이 아닌 내용을 비판해달라. 예, 이런 게 있고요. 이제 잠깐 물 한 모금을 마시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결점이나 문제점이 아닌 대안에 집중해달라. 그 다음에 내 지식을 과시하기 위해서 다른 사람을 이제 망신 주지 말라. 예, 이런 내용이 있는데, <clears throat> 그래서 저는 교육을 하기 전에 꼭 이 행동 강령을 이야기하고 시작을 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어떤 한 질문은 이제 교육을 하다 보면은 <clears throat> 같은 회사에서 교육을 받더라도 다른 부서에 있거나 아니면 다른 지역에 있어서 그 교육장에서 처음 만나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뭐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 라든지 이런 이제 사적인 질문, 어떠한 질문은 그 자체로 또 이제 큰 신뢰가 되고, 그 다음에 상대방이 질문에 대답하기를 원치 않는다면은 재차 묻지 말아달라, 이런 것들을 이제 같이 지켜달라라고 이제 말씀을 드리고 있어요. 그 다음에 이제 서로의 장점을 인정하고 존중해달라. 보통 이제 교육에 오시게 되면은 잘하는 사람이 너무 많아서 내 위축된다. 내가 이거 나만 못하는 것 같다. 내가 프로젝트에서 이제 민폐를 느끼는 것 같다. 이런 이제 말씀을 많이 하시거든요. 그 다음에 저는 왜 이렇게 못할까요? 다른 사람 되게 잘하는 것 같은데 너무 비교돼요. 이런 얘기를 되게 많이 하시는데 이것도 긍정적인 단어로 소통하시는 것을 권장을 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되게 좋아하는 영상인데 부정적 사고의 부정적 역할이라는 이 영상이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무언가 음식을 먹을 때 뭐 소파에서 먹지 마, 그 다음에 뭐 침대에서 먹지 마 이렇게 얘기하는 게 아니라 식탁에 가서 먹어야지 라고 그 얘기를 하라고 이 영상이 이제 나오고 있어요. 요 링크가 이제 밑에 있는데 혹시라도 나중에 링크를 공유 <laughs> 받으시게 되면은 이 영상을 보시지 않았다면 저는 꼭 한번 보시는 것을 권장을 드리는데요. 스키 선수들이 이제 나무를 어떻게 피하는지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우리가 나무를 피하라고 하게 되면은 그 나무밖에 안 보여서 나무에 부딪히게 되어 있다. 그래서 눈길만 봐라 라고 하게 되면은 스키를 굉장히 잘 타게 된다. 그래서 이제 나이가 많은데 할 수 있을까요? 제가 이제 비전공자인데 할 수 있을까요? 이런 질문 진짜 많이 받고 3개월 배워서 할 수 있을까요? 이런 질문들도 굉장히 많이 받는데 자기 효능감이 굉장히 중요하다. 나를 이제 믿어야 된다. 내가 할 수 있을 거다라고 믿어야 하기 때문에 길만 보고 길만 찾아야 된다. 그 다음에 이제 회고와 피드백. 교육을 하고 나서는 그날 끝나는 날 거의 회고와 피드백을 진행을 하고 있고, 슬랙이라든지 디스코드라든지 오픈 채팅 등을 통해서 이거를 꼭 적으시게 해요. 아니면은 피드백 설문조사에다가 이 내용을 적으시게 하는데 다양한 이제 회고 방법들을 이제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이제 제가 추천드리는 너무 이제 유명한 이제 김창준 선생님의 이제 책인데, 추석 기간에 김창준 선생님께서 그 AC2 교육의 역사를 통해서 한 세미나를 2시간 동안 이제 하셨던 적이, 행사를 하셨던 적이 있는데, 거기에서 이 7가지를 말씀을 해주셨는데 이 7가지가 정말 너무나도 이제 인상적이었어요. 그래서 한 번으로는 어렵고, 그 다음에 내가 무언가를 배우려면은 그 상황 속에 들어가 있어야 되고, 그 다음에 그 상황 속에서 하면서 내가 그랬었어 하고 회고하고 피드백을 받아야 되고, 그 다음에 계속 새로운 실험을 하면서 깨달음을 이제 대수롭게 여기지 않는다. 그 다음에 내가 할 수 있다라는 이제 자기 효능감을 꼭 갖는 게 정말 정말 이제 중요하다. 예. 그 다음에 습관화해서 체화해서 다시 돌아가지 않게 하고, 아이디어가 좋은 거, 이거 진짜 좋은 아이디어니까 이거 꼭 써봐. 이걸로는 이제 되지 않는다. 그래서 누군가 꼭 같이 할 수 있도록 소셜화 해야 된다 라는 점에 너무 공감을 해서 이 내용을 로 이제 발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